네, 반갑습니다. 저번 시간에 우리가 SFD와 BMD를 그리는 데 있어서 이제 꼼수라는 그런 어떤 <laughs> 새로운 방법을 갖다가 적용시켜서 문제를 풀어봤었었죠. 역시 오늘도 이제 제가 가져온 이 그림을 토대로 첫 번째로는 정석적인 방법으로 한번 문제를 풀어볼 것이고, 그 다음에 이제 꼼수적인 방법을 사용해가지고 문제를 두 가지 방법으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시간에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꼼수를 사용하면은 확실히 이제 문제를 간단하게 풀 수 있는 거였죠. 그러니까 정석적인 방법과 꼼수의 차이가 뭐였냐면은, 정석적인 방법은 우리가 이런 하중이 떨어졌을 때 섹션별로 끊어서 그림을 그려준 다음에 거기에 해당하는 shear force와 모멘트 그 방정식들을 우리가 만들어내서 풀어내는 게 정석적인 방법이었고요. 꼼수라는 것은 굳이 그림을 그리지 않고 주어져 있는 어떤 값을 가지고 우리가 그냥 바로 그냥 그 다이어그램을 그리는 것이 바로 꼼수였었죠. 실제로 문제가 나왔을 때는 이제 문제를 빨리빨리 풀어야 되기 때문에 방정식을 굳이 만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꼼수를 추천드리고 싶지만 역시 꼼수를 쓰기 위해서는 이 정석적인 방법으로 어떻게 문제가 풀리는지를 알고 있어야, 전체적인 그 프로세스를 알고 있어야만 꼼수를 사용할 수 있다라는 말을 다시 한번 하면서 이제 문제풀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딴 얘기인데 이 문제가 지금 어디서 가져왔냐? 제가 지금 요즘에 PE 공부를 시작했는데 PE의 structure 그 파트가 엄청 두껍습니다. 그래서 거기를 이제 보기 시작했는데 거기에 나왔던 이 그림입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져왔는데 사실 FE에서는 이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이렇게 나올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뭐 제가 PE 공부를 하고 있는 것도 있고, 그리고 또 저희가 여태까지 너무 쉬운 어떤 simple beam의 형태에서만 이제 문제를 다뤘었다 보니까 이런 식의 어떤 특이한, 좀 더 특별한 이런 빔의 입장에서는 과연 어떻게 SFD, BMD 그릴 수 있을까 좀 이제 궁금하실 분들도 있으실 거란 생각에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문제 들어가기 전에 딱 두 가지 먼저 해야 되죠. 첫 번째, 빔 하나 그리시고 shear force 표시해 주시고요. 왼쪽에는 위에, 오른쪽은 아래고 모멘트 표시해 줘야겠죠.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한번 쓰자면은 빨간색은 V의 양수 방향을 의미하겠고 초록색은 모멘트의 양수 방향을 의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첫 번째 끝났으면 두 번째로 우리가 뭘 해야겠습니까? 두 번째로는 우리가 지금 반력이 구해져 있지 않으니까 반력이 이렇게 RA라는 것이 있을 것이고 RB라는 것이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풀 수 있겠습니다. 반력을 먼저 풀고 나서 이제 풀 수 있겠었습니다. 자, 지금 이 빔 같은 상황은 멤버가 하나고 반력이 여기 두 개, 여기 하나기 때문에 determinacy를 구했을 때 이 빔의 자체가 determinate structure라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 그러니까 판별식을 써가지고 이 structure를 우리가 손 계산으로 반력을 구할 수 있겠구나라고 이제 생각하시고 들어가면은 아, 반력을 구하기가 쉽겠구나라고 이제 뭐 추가적으로 또 생각을 하실 수 있겠죠. 뭐 어찌됐든 반력을 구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A 쪽에서 모멘트를 시계 방향으로 한번 돌려본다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조금 오른쪽에 썼었어야 되는데 어쨌든 A에서 돌려보면은 먼저 이 전체적인 100파운드 per foot이라는 하중이 전체 16피트의 빔에 다 걸리고 있죠. 그러니까 전체 하중의 값은 100에다가 16피트를 곱하면 이 전체 사각형의 넓이가 되고, 그게 바로 이 포인트 기준으로부터 가운데 떨어지니까 수직거리 16피트의 가운데는 8피트가 되겠죠. 그게 시계 방향으로 돌아가니까 플러스로 작용할 것이고, 마이너스 RB라는 힘이 바로 12피트 떨어져 있는 수직거리를 갖고 떨어지게 되겠죠. 그래서 계산을 RB를 해주면은 숫자가 조금 이상하게 나와요. 1066.6, 1000, 소수점 그냥 하나만 쓰겠습니다. 66.7파운드 이렇게 나오고요. 그러면 얘가 1066.7파운드라는 것은 전체 위에서 100 곱하기 12 더하기 4니까 전체가 100 곱하기 16인 1600이 위에서 아래로 때리고 있으니까 RA의 값은 1600에서 방금 구한 1066.7 빼면 되겠죠. 얘가 533.3파운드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첫 번째 procedure를 먼저 하고 있으니까 첫 번째 어떻게 한다? 우리가 이런 하중이 주어졌을 때 빔을 갖다가 섹션별로 끊어주는 연습이 필요하댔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이제 어떤 규칙을 좀 드렸는데, point load가 떨어진다면 그 point load 기준으로 왼쪽 한번 오른쪽 한번 자르고, <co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이런 등분포 하중 같은 게 떨어진다면 우리가 가운데 한번 자르면 된다고 했었죠. 그럼 지금 같은 경우는 어떻습니까? 지금은 뭐 이렇게 등분포 하중 하나만 뚝 떨어지고 있으니까 가운데 하나 자르면 되느냐 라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이 반력 역시 지금 맨 끝에 위치하지 않기 때문에 이 반력 역시 우리가 point load로서 집중 하중으로서 생각을 해주시면 조금 편해요. 그래가지고 지금 우리가 잘라야 될 게 등분포 하중 한번 자르고 point load를 기준으로 왼쪽 아래 하나, 왼쪽 하나, 오른쪽 하나 잘라야 되는데, 이 등분포 하중을 만약에 가운데를 여기 잘랐다고 생각해 보면은 point load 입장에서도 어차피 왼쪽 오른쪽 자를 거니까 이 왼쪽이 겹치게 되죠. 그러니까 여기 하나 자르고 여기 하나 자르면은 전체적으로 섹션이 나눠질 수 있겠구나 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왼쪽 먼저 한번 잘라보면은, 이거 그림을 그릴 필요가 없었는데, 왼쪽 잘라보면은 RA가 533.3파운드 이렇게 가겠고, 거기에 해당하는 거리가 이제 X가 되겠죠. 그 다음에 우리가 shear force가 이렇게 되니까 X에 해당하는 shear force가 발생할 것이고, 오른쪽 모멘트 X가 발생할 것이고, 끝이 아니죠. 등분포 하중이 100파운드 per foot 이렇게 작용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가 식을 두 개 만들 수 있겠죠. 첫 번째로 위쪽에 향하는 모든 y축에 의존하는 힘을 갖다 0으로 만든다면은 533.3파운드 있겠고 마이너스 100x 전체 사각형의 넓이고 마이너스 vx가 0이니까 vx가 식이 이렇게 나오죠. 뭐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x 플러스 533.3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식을 뭘 쓸 수 있느냐? 우리가 모멘트를 x 쪽에서 이 x 포인트에서 한번 돌려봤을 때 역시 0이 돼야겠죠. 그랬을 때 533이 걸리니까 533.3에다가 거기에 해당하는 수직거리 x고 그 다음에 이 100파운드는 이렇게 돌아가니까 반대로 꽂히니까 마이너스 100에 x 하면은 이 전체 사각형 넓이고 걔가 가운데 떨어지니까 가운데라는 것은 2분의 x가 되겠죠. 이 포인트에서부터 이 가운데까지는 x의 절반이니까 2분의 x, 그리고 역시 마이너스 mx는 0이니까 mx 이렇게 나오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주시면 50x 제곱 플러스 533.3x가 나오네요. 그래서 이렇게 식이 하나 첫 번째 구간에 의한 shear force equation과 moment equation이 나타났고 역시 그 다음에는 두 번째 그림을 한번 그리는 거죠. 이렇게 하고 이번에 여기 B가 생기는 거죠. 얘가 1066.7파운드였고 보이죠? 533.3이고 100파운드 per foot이 계속해서 일정하게 100파운드 per foot 들어가고 있고요. 거리가 이제 여기를 우리가 거리가 알죠. 여기는 12피트가 되겠고 이제부터 여기를 x로 잡자는 거죠. 그렇다면 역시 여기서도 shear force가 떨어질 거고 모멘트가 생길 건데 이 shear force를 우리가 V의 12 플러스 x라고 잡았었고 이제 뭐 하도 많이 하니까 <laughs> 이제 괜찮죠. 할만하죠. 12 플러스 x. 자, 이렇게 해서 잡아가지고 역시 식을 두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좀 빠르게 쓰면은 533.3 여기 있고 그 다음에 1066.7 있고 그 다음에 전체 하중 100에다가 12 플러스 x 하면 전체 사각형의 넓이가 되겠죠. 이게 역시 equal 12 플러스 x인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V의 12 플러스 x. 자, 사실 제가 이거 계산을 하는데 너무 오래 걸릴까봐 제가 계산을 좀 해왔어요. 이따가 만약에 제가 좀 계산을 이거 저번 시간에 제가 계산하는데 너무 이제 시간을 오래 투자하는 것 같아서 제가 좀 미리 계산을 해왔습니다. 위에다 제가 지금 하나 갖다 놨는데 그래서 이제 계산하면 이렇게 나오고요. 한번 계산을 해보시길 부탁드릴게요. 자, 요거까지는 쉬운데 그 다음에 이제 모멘트 공식은 조금 복잡해지거든요. 그래서 제가 좀 미리 계산을 해왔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시계 방향을 플러스를 했을 때 12 플러스 x라는 요 포인트에서 돌린다는 거죠. 돌렸을 때 역시 전체 0이 나와야 되니까 먼저 533 533.3이 걸리는데 얘가 이 포인트에서부터 여기까지니까 12 플러스 x가 되겠고, 그 다음에 플러스 1066.7이 있죠. 걔는 x만큼 떨어져 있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100은 마이너스로 떨어지는데 얘 전체적인 그 사각형의 넓이는 100 곱하기 12 플러스 x 하면 전체 얘가 되겠는데, 그렇죠? 얘는 요만큼의 수직거리를 가지고 있죠. 요만큼의 수직거리는 12 플러스 x의 절반이 되겠죠. 맞죠? 전체 거리가 12 플러스 x니까. 그러니까 여기다가 12 플러스 x의 절반 하고 마지막에 이 m12 플러스 x는 시계 방향을 돌리고 있으니까 마이너스 m 하면 0인데 결국에는 넘겨주면은 m12 플러스 x가 된다는 거죠. 그래서 따라서 m12 플러스 x라는 것은 제가 계산을 해왔으니까 마이너스 50x제곱 플러스 400x 마이너스 800.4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여기다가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좀 해볼게요. 1번 같은 경우 vx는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 2번은 이렇게 되고 533.3x, 그 다음에 모멘트 12 플러스 x는, 자, 글씨를 조금 빨리 써가지고 살짝 날라갔는데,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가 풀 수 있는 거죠. 자, 여기 반력까지 이렇게 보이게 한번, 좀 잘 안 보이는데 그냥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리느냐? 얘를 쭉 가져오는 거죠. 연장선을 쭉 가져오시고 이 B라는 이 어떤 포인트가 떨어지고 있는 이 포인트 하중도 역시 그려줍니다. 그래서 빔을 쫙 쫙 해서 얘가 SFD가 될 것이고 BMD가 될 거죠. 자, 밑에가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위에부터 하고 밑에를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자, SFD 맨 처음에 그릴 때 맨 처음에 반력이 RA에 의해서 533.3이 올라가게 되죠. 그러니까 얘가 뭐 533.3 우리가 한 요 정도라고 생각해 볼게요. 여기가 533.3 아래에서 위로 수직으로 착 하고 올라가게 됩니다. 그 다음에 요 1번 구간이라는 것은 바로 요 구간을 의미하죠. 우리 뭐 다 알고 있는데, 자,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조그맣게 표현해 볼게요. 1번 구간은 여기서부터 여기를 의미하고 2번 구간은 여기서부터 여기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지금 요 포인트가 12피트가 되고 여기는 4피트가 더해진 16피트 전체 빔의 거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VX가 이 533.3에서 시작하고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이라는 요 함수식을 가지고 쭉 내려가는 거죠. 왜냐면 1차 함수니까. 근데 마이너스가 붙어있는, 마이너스 계수가 붙어있는 1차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될 건데 어디까지 떨어지느냐? 우리가 요 값, 요 함수식에다가 12라는 x에다가 12를 넣어줬을 때 우리가 거기에 해당하는 값을 구할 수 있겠죠. X에다 12를 넣어주면은 v12라는 것은 마이너스 100에 12 플러스 533.3이니까 마이너스 666.7이 나옵니다. 마이너스 666.7이 바로 여기라는 거죠. 그러면 이거 마이너스 666.7이니까 얘를 이렇게 이어주면 되겠죠. 초록색으로 그려야겠다. 자, 이렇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 B라는 포인트에서 얘가 point load로서 작용을 한다 했죠. 근데 point load가 지금 아래에서 위를 가리키고 있기 때문에, 근데 얼마만큼? 1066.7만큼 이 포인트에서 위로 치켜 세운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값에다가 1066.7을 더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1066.7 마이너스 666.7이니까 400까지, 400은 뭐 얘보다 작으니까 한 요 정도 되겠네요. 400까지 이렇게 치어 오르는 수직 이런 shear force가 작용을 한 것입니다. 자, 그 다음부터 여기 2번에 해당하는 이 방정식에 의해서 얘가 다시 떨어지겠죠. 그럼 얘가 지금 뭐 여기 한번 이 식에다가 역시 x에다가 0을 넣어보면은 이 0을 넣으면은 얘가 v12가 되겠고 400이 되죠. 그러니까 v의 12라는 것은 400에서 출발하면서 마이너스 1차 항의 계수를 가진 그 어떤 그래프 요 방향으로 또 역시 떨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근데 이 마지막 끝값은 지금 여기 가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4피트니까 이 x에다 4피트를 넣어주면은 v의 16은 마이너스 100에다가 4에 플러스 400이 되니까 뭡니까? 0이 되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역시 이 포인트까지 1차 그래프로 이렇게 떨어진다는 겁니다. 그래서 얘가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자, 이렇게 해서 끝내면은 좋은데 우리 왠지 여기 값 구하고 싶죠. 가운데 도대체 어디서 이 shear force가 0이 지나가는가, 이거 왠지 구하고 싶지 않습니까? 물론 이따가 모멘트 방정식에서 필요하기 때문에 하는 겁니다. 자, 이거 한번 구하기 위해서 어떻게 하느냐? 요 지금 요 1번 식은 갖다가 vx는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인데 이 식의 전체 vx 값이 0이 되게 하는 x의 포인트를 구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한번 가져와서 v의 x가 0이 되게 하는 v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 아, 이거를 이렇게 안 쓸게요. 자, 이렇게 만들 수 있는 x의 값을 구하라는 거죠. 그러면은 533.3을 100으로 나누는 거니까 얘가 5.33 피트 정도가 나오게 됐네요. 그렇죠? 5.333, 뭐 5.33, 뭐 이 정도로 나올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모멘트 방정식 만들어 볼 건데 역시 1번 구간에서는 마이너스 50x제곱 플러스 533.3x 이렇게 나온다고 했어요. 자, 이 두 번째 x가 붙어 있는 거 필요 없고 우리는 식을 이 방정식 그래프를 그릴 때는 항상 최고차항에, 그러니까 지금 마이너스 2차 그래프니까 마이너스 2차 그래프라는 것은 제가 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는데 요런 식의 이제 그래프를 만들어낼 것인데 이 상황이 지금 자세히 보시면 요렇게 가면은 플러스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 요렇게 가면 마이너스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고 요렇게 가면은 플러스로 올라갔다가 마이너스로 떨어지는 그런 이제 형상을 나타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얘가 마이너스 2차항이라고 했을 때 우리가 이 세 가지의 어떤 그래프의 형상을 나타낼 수 있겠다라고 고려할 수 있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그러면 여기서부터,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뭐 어떻게 나타내겠죠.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나오든 이렇게 나오든 할 건데 어떻게 나오는지 어떻게 파악하느냐? 우리가 이 전에 있는 Shear Force Diagram의 플러스 마이너스라는 이 부호를 보고 우리가 선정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 맨 처음에 이 533.3이라는 이 포인트까지 플러스라는 것은, 우리가 플러스라는 것은 요것을 의미하죠. 그리고 얘를 의미하고 결국 플러스는 요렇게 올라가는 애를 의미하는 거죠. 그러니까 바로 요 포인트까지 우리가 요렇게 올라가는 그런 어떤 그래프를 만들어주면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마이너스로 떨어질 건데 이 마이너스가 뭐 여기서 끝날 수도 있고 더 아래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값을 조금 구해줄 필요가 있어요. 자, 먼저 여기 1번 구간에 해당하는 이 방정식에다가 이 맨 처음, 이 맨 꼭지점에 해당하는 이 값을 우리가 알기 위해서는 먼저 m에다가, 아니, x에다가 5.33을 넣어주면 되겠죠. 얘가 5.33 feet니까. 그러면 5.33을 넣어주게 되면은 마이너스 50 5.33의 제곱 더하기 5333. 5.33 곱해주면은 1422 정도가 나옵니다. 얘가 1422 정도가 이제 모멘트 값이 나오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어떻게 떨어질 것인가, 그쵸? 그러면 이번에 12의 값을 여기다 넣어주면 되겠죠. 그러면 모멘트 12의 값은 역시 이 x에다가 12를 넣어주면 되죠. 12의 제곱 더하기 533.3 마이너스 800.4. 그러니까 마이너스 값까지 이렇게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800.4인데 여기까지 요 위에 Shear Force Diagram에 마이너스였기 때문에 쭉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 모양을 가지고 쭉 이렇게 떨어지는 그래프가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여기를 이제 이어줘야 되는데 여기는 BMD 2번 구간이니까 BMD 2번 구간 요거였죠. 그랬을 때 이 여기다가 이제 x에다가 우리가 한번 0을 넣어볼게요. 그러면 얘가 0이 되고 얘가 0이 되니까 맨 처음에 여기다 0 넣으면은 M12가, 그러니까 x가 0일 때는 마이너스 800.4밖에 안 나오니까 이 2번 구간에서의 bending moment equation은 마이너스 800.4에서 시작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이 식이 정확하게 잘 만들어진 거겠죠. 그 다음에 이 맨 꼭지점은 도대체 어디 있느냐 찾기 위해서는 우리가 <clears throat> 폭이 4피트니까 폭이 4피트라는 것은 여기다 4를 넣어주면 M16이 되겠고요. 마이너스 50에 4의 제곱 플러스 400에 4 마이너스 800.4니까 계산을 좀 해보면 <clears throat> 마이너스 50에 16 더하기 404 마이너스 0.4가 나옵니다. 근데 사실 마이너스, <coughs> 죄송합니다. 마이너스 0.4가 나오는데 저희가 아까 이제 소수점을 1의 자리만 썼잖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뭐 0.4가 아니고 사실은 0에 가깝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결국에 여기는 0에서 수렴한다는 사실이에요. 근데 이제 그래프를 어떻게 그리냐? 여기 위를 보시면 여기를 다시 한번 보시면은 최고차항이 마이너스 2차 그래프이기 때문에 요거 아니면 요거 아니면 얘인데, 그렇죠? 위를 보니까 플러스네요. 그럼 플러스라는 것은 요렇게는 안 생겼겠네요.
그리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두 개 다 포함되어 있으니까 얘도 아닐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생겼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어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고 maximum shear force라는 것은 지금 얘네 중에 제일 큰 요 666.72 shear maximum shear force가 되는 것이고 여기서 maximum bending moment는 1422 이렇게 해서 구해주시면은 이제 그 정석적으로 이제 우리가 푼 그런 이제 풀이 방법이 되겠습니다. 조금 길어질 것 같긴 한데 제가 이제 또 꼼수를 또 보여드려야 되니까. 자, 꼼수와 다시 한번 말하지만 꼼수와 정석의 어떤 그 풀이법의 가장 큰 차이는 그림을 그리지 않고 바로 풀어내는 게 바로 이제 꼼수의 그 어떤 묘미랬죠. 그래서 역시 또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렇게 쭉쭉쭉쭉 해볼 거예요. 그리고 SFD가 되는 것이고 BMD가 될 겁니다. 자, 꼼수 하기 전에 제가 이제 무슨 말을 했었냐면은 V, 그러니까 shear force가 모멘트가 될 때 어떤 관계가 있었는데 이게 바로 적분의 관계였죠. 그렇죠. 반대로 모멘트에서 V가 될 때, 모멘트에서 shear force가 될 때는 미분의 관계가 됩니다. 근데 요게 사실 이렇게 한 칸 더 가도 돼요. 이렇게 한 칸 더 갈 수 있는데 바로 shear force가 그 거꾸로 간다면은 얘가 이제 로딩이 됩니다. 로딩이라는 거 하중인데 뭐 이렇게 다 쓸까요, 그냥? L이라고 쓸게요. 그러니까 로딩이 역시 얘네와 관계로 마찬가지로 로딩에서 shear force가 되기 위해서는 적분의 그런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고 역시 shear force가 반대로 거꾸로 가게 되면은 미분의 그런 이제 예, 미분의 그런 이제 과정을 가지고 이제 그래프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쓰니까 좀 헷갈려서 모르시겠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딱 보면은 위에 같은 경우 지금 로딩이 그려져 있는 그 그림 있죠. 그게 바로 이 로딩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로딩의 어떤 식을 갖다가 우리가 함수식으로 표현할 수 있다면은 그것을 적분함으로써 우리가 shear force equation을 만들 수 있고 그 식을 갖다가 또 적분하면은 moment equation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지금 이 리액션을 다 구해놨다고 생각하고 맨 처음에 533.3파운드에서 시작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들어간다고 생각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이 로딩에 대한 이 로딩이 지금 이렇게 일정하게 100이라는 어떤 그 linear 하중으로 갖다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죠. 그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으니까 저거에 대해서 우리가 로딩이라는 equation을 LX라고 우리가 한번 로딩에 L을 따고 X는 그냥 뭐 길이에 따라서 한번 발생하는 그런 equation을 한번 만들어 보겠다 해서 LX라는 식을 갖다 만들어 본다면은 위에서 아래로 떨어지고 있는데 계속해서 일정하게 마이너스 100이라는 크기를 가지고 계속해서 떨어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럼 얘가 shear force VX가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된다? 적분을 하면 된다 했죠. 그러면 마이너스 100x 플러스 C라는 우리가 그 constant가 항상 붙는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이 여기서 C를 어떻게 구하느냐? 우리는 맨 처음에 533.3에서 출발한다는 사실을 아까 반력을 구해내면서 우리가 이제 계산을 했었기 때문에 알 수 있죠. 그러니까 x에다 0을 넣으면은 vx가 c만 남는데 그 값이 뭐다? 533.3이라니까 이 c가 바로 533.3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여기부터 여기 구간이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의 그 값을 가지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그러니까 이런 이제 값을 가지고 쭉 떨어지는 그래프가 만들어진다는 사실을 알 수 있겠죠. 자, 그리고 나서 우리가 여기가 12피트라는 사실을 알고 4피트라는 사실을 알죠. 자, 그랬을 때 여기 이제 그림을 그려주면 된다는 거예요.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 이렇게 될 텐데 여기 지금 해당하는 12를 여기다가 넣어주시면은 아까와 같이 마이너스 666.7이라는 값을 나타낼 수 있겠죠. 그러니까 요 equation이 만들어졌다면 뭐 요 값과 요 값과 이런 값들을 이제 찾는 것은 아까와 똑같은 이제 형식으로 진행이 되면 되겠죠. 역시 요 값은 vx가 0이 되게끔 해주는 그런 x의 값이기 때문에 아까 우리가 구했던 5.33 feet 정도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666.7에서 B라는 곳에서 리액션이 아래에서 위로 1066.7만큼 치켜 세우기 때문에 그랬을 때 우리가 아까 여기 400까지 올라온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여기 400. 초록색으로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이렇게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자, 그렇다면은 여기서부터 그러면 요 4피트까지, 그러니까 요 2번 구간에선 과연 이 shear force equation이 어떻게 발생할 것인가 한번 보니까 요 위쪽에서도 우리가 지금 여기 아까 제가 LX라고 잡았는데 얘를 그냥 L1번 구간이라고 해볼게요. 그럼 우리가 L2번 구간에 대해서도 우리가 이 equation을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L2번 구간 여기인데 여기서도 역시 지금 일정하게 마이너스 100이라는 그 어떤 등분포 하중으로 갖다 때리고 있죠. 그러니까 얘를 갖다가 V의 2, 즉 shear force equation을 만들기 위해서는 마이너스 100x 플러스 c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와 같은 그 어떤 기울기를 가지고 있는 그런 함수 그래프가 만들어질 것인데 여기서 c만 구해주면 우리가 되겠지만 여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400에서 끝났으니까 얘가 x가 0이 됐을 때 c가 400이어야 되니까 얘는 400이겠네요. 그렇죠. 그래서 다시 한번 써주면 마이너스 100x 플러스 400이라는 식을 가지고 일정하게 떨어지는 마이너스 1차 항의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을 겁니다. 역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의 그 16피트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 거리가 4피트니까 여기 x에다 4를 넣어주니까 마이너스 400 플러스 400은 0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그려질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역시 마찬가지로 얘를 지금 첫 번째 구간, 그러니까 V1의 마이너스 100x 플러스 533.3이라는 것을 알았다면은 우리가 얘를 적분을 해준다면은, 자, 적분은 이제 제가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얘를 적분해주면 M1이라는 것은 얘가 지금 1차 항이기 때문에 마이너스 100 이렇게 써주시고 1차 항이 아래로 하나 내려가고 요 위에 하나 이렇게 붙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533.3이라는 상수에는 그냥 x가 하나 붙게 되고 역시 constant가 남게 돼요. 자, 근데 여기서 우리가 c를 또 알아야만 이 모멘트 식, 방정식을 우리가 완벽하게 만들어낼 수 있는데 여기서 하나의 트릭이 뭐다? 처음은 A라는 지점에서는 핀 고정에 의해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우리가 핀 고정이라는 곳은 항상 모멘트 값이 0이죠. 그러니까 맨 처음에 0이라는 사실은 이 0에, 이 X에다가 0을 넣었을 때 0이 나와야 된다니까 얘가 0이었을 때 얘도 0, 얘도 0 날아가니까 C도 역시 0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래서 1번 구간의 모멘트 방정식은 이런 식으로 나타낼 수 있겠는데 얘가 이렇게 생겼겠죠. 근데 아까 저희가 배웠다시피 이런 식의 이제 세 가지 어떤 형상을 가지고 그려질 것인데 위에를 보니까 뭐 플러스와 마이너스, 플러스 이렇게 있겠죠. 그럼 얘가 이런 식으로 U자가 거꾸로 되어 있는 그 그래프의 어떤 모양을 가지고 그려질 것인데 일단은 여기까지만 우리가 한번 그려볼까요? 이 5.33이 되는 이 포인트까지는 무조건적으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또 하나, 일단 그 다음에 얘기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떨어질 것을 알고 있는데 어디까지 떨어지는지 우리가 모르니까 역시 12라는 값을 여기다가 대입해 보면은 이 모멘트 1번 방정식이 어디서 12피트가 지났을 때 어디서 도달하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죠. 그래서 아까 12를 넣어봤었죠, 전에. 그러니까 해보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800.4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고 마이너스고 그리고 2차 그래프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사실을 우리가 알았었습니다. 그렇죠? 역시 뭐 요 포인트 값을 구하기 위해서는 뭐 요 값에다가 뭐 요 값이 0이 되게 해주는 그 값만 찾으면 되겠죠. 뭐 어쨌든 그거는 나중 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요 포인트가 왜 5.33에서 최고 맥시멈 값이 나타났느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얘가 여기로 가는 것은 미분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그 말은 뭐냐면은 기울기를 이제 우리가 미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요 이제 곡선에 해당하는 기울기를 우리가 이렇게 펜을 대가면서 이제 한번 기울기를 따져보면은 처음에는 기울기가 급했다가 이렇게 되다가 요 맨 끝에 지점에서 기울기가 0이라는 거죠. 평평하게 된다는 거죠. 평평해졌다가 다시 기울기가 바뀐다는 겁니다. 기울기가 0이라는 것은 미분했을 때 그 미분 값이 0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미분을 하면 얘가 됩니다. 그러면 요 그래프를 미분했을 때 얘가 되는데 얘가 0이 되게끔 해주는 x의 값이 바로 5.33피트라는 거죠. 그래서 이 5.33피트가 그대로 내려오면은 얘를 갖다가 요 equation에다가 대입을 해주면은 여기 해당하는 값 우리 아까 구해놨으니까 1422 이렇게 해서 구해낼 수 있다는 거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M2에서도 이제 여기에 해당하는 뭐 equation만 만들어주면 되는데 우리가 아까 여기서 구했었었죠. 뭐 V2라는 것이 다시 한번 써주시면 마이너스 100x 플러스 400이 되는데 모멘트 2라고 우리가 적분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 마이너스 100 이렇게 그대로 놔두시고 역시 1차항이니까 1차항의 위에는 1이 돼 있죠. 그 1이 분모로 들어가는데 여기가 1 플러스 1이 됩니다. 그러니까 기존에 여기 위에 있던 1이 여기 내려오고 플러스 1이 되고 x에 2가 돼요. 그래서 얘도 2가 된 거죠.
그리고 플러스 400에 x에 플러스 c라는 이제 그래프가 나타나게 될 것인데 역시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디서 출발하고 있는지 이미 다 알고 있죠. 왜냐면은 그 모멘트라는 것은 중간에 어떤 외력으로 이렇게 모멘트가 가해지지 않는 이상 모멘트 그래프가 일정하게, 아, 일정한 게 아니고 모멘트 그래프가 continuous하게 이렇게 이어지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역시 얘가 0이고 얘가 0일 때, 그러니까 x에다 0을 넣었을 때 이 값이 나오게 해주는 c 값을 우리가 찾아내야 되니까 c가 바로 요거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다시 한번 m2라는 것은 마이너스 50x제곱 플러스 400x 마이너스 800.4라는 사실을 알 수 있으니까 얘도 역시 마이너스 계수를 가지고 있는 2차 그래프인데 위에가 플러스니까 요렇게밖에 갈 수가 없구나. 그렇죠? 아, 그렇게 하기보다는 자, 여기가 0에서 끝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우리가 x에다 4를 넣어줘야 되죠. 좀 막 색깔이 왔다 갔다 하는데 4에다 넣어주, 아이고, 4에다가 넣어주면 400에 4 마이너스 800.4 해가지고 우리가 아까 구했었죠. 마이너스 0.4가 나왔는데 역시 0이다. 그래서 요 끝에 지점 값도 우리가 알 수 있고 거기에 해당하게끔 이렇게 그래프만 갖다 그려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SFD, BMD 역시 정석적인 방법으로 한번 다뤄보고 두 번째로 이제 좀 꼼수를 써봐서 풀어봤는데 이게 지금 이 overhanging이 되다 보니까 이제 문제가 조금 이제 복잡해진 거지만 사실은 뭐 꼼수를 쓰면은 사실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떠들면서 풀지 않고 혼자서 이렇게 문제를 좀 다뤄보시고 꼼수에 좀 많이 이제 익숙해지신다면은 그렇게 뭐 큰 어려움이 없을 것 같은 그런 문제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SFD와 BMD 저희가 다뤄볼 만큼 다뤄봤다고 생각이 되고요. 혹시나 또 이제 모르시는 문제들이 발생하면 이제 댓글로 혹은 카톡에다가 이제 말씀을 해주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FE 다시 이제 책으로 돌아가서 또 이제 해당되는 문제 몇 가지 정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